사 번 되게 중요해. 사 번 봐봐. 일단 사 번 하기 전에 어, 특수각부터 해야 돼. 삼각비 특수각. 어, 뭐 하냐면 별거 아니야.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정삼각형이 있어. 길이가 이짜리인. 그럼 뭐가 돼요? 아하, 여기가 몇 도 돼? 육십 도 되지? 됐어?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지? 또 하나가 있다고. 뭐가 있냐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야. 그럼 얘는 사십오 도라고. 얘야, 삼각비는 뭐야? 삼각형의 길이비니까 이, 얘가 만약 이가 되면 얘는, 얘는 뭐가 될까? 이가 되면 이 루트 이 되지? 그죠? 자, 탄젠트 값이 봐봐. 여기 사가 되고 사가 돼도 사십오 도는 뭐가 돼? 결국 사, 사, 어, 사 루트 이지? 뭐 탄젠트 값 뭐야? 일분의 일이나 사분의 사나 변한 게 없지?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요런 특수각이 있는 것들에 대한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뭐가 돼? 이렇게 자르면 뭐가 되죠? 사십오 도가 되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지? 여기 몇 도 될까? 삼십 도. 꾸. 그래서 뭐라고? 우린 그 유명한 사코타, 빵 하나 빵, 하나 빵물을 기억해야 된단 말이야. 어, 잘 봐. 이게 무슨 얘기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수, 다, 가자. 영 도, 구십 도야. 좀 이따 얘기해 줄게. 사인 영 도는 영이란 뜻이야. 사인, 코사인 영 도는 일이란 뜻이야. 탄젠트 영 도는 영. 그래서 따라해봐. 사코타. 빵 하나 빵. 하나 빵무. 어, 이거 외우셔야 돼. 자, 갈게. 자, 우리 뭐 하냐면 삼십 도 알고 싶고 사십오 도 알고 싶고 육십 도 알고 싶어. 이걸 특수비라 그래. 가자. 사인 삼십 도는 어떻게 하면 되니? 요거 쓰면 되지.
네.
이거분의 이거지. 연습이야. 그냥 세워놓고 이거분의 이거야. 뭐야? 이분의 일. 됐어? 자, 사인 사십오 도는 뭘까? 이거분의 이거지. 그 루트 이분의 이니까 유리하면 뭐가 돼? 이분의 루트 이, 그지? 자, 육십 도는 뭐야? 이 그림 써 그냥. 사인 육십 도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뭐야? 그치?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어, 봐봐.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어떻게 돼? 코사인 삼십 도 이렇게 해야 되겠지. 이분의 루트 삼. 자, 코사인 사십오 도는 똑같네, 그지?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 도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분의 일인데, 아하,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큰 규칙을 하나 찾아냈어. 뭐야?
이렇게 이렇게.
사인 삼십 도하고 코사인 육십 도랑 똑같아. 알아야 돼? 그래서 공식 하나 나왔단 말이야. 뭐라고요? 사인 사십이 도랑 코사인 몇 도랑 같아? 사십팔 도랑 같은 거야.
둘의 각이 합해서 구십 도 되면 똑같아져. 봐. 삼십 도하고 육십 도하고 똑같잖아. 사인 삼십 도는 코사인 육십 도라니까? 이게 이런 것도 적용된다고. 알았어? 그럼 사인 사십오 도는 뭐야? 코사인 사십오 도 똑같네? 아하, 두 개의 각이 합해서 구십 도 되면 똑같아지는 거야. 이해가? 어, 좀 이따 얘기해줄게, 다시 더. 이해가? 오케이. 그런 특징이 있고, 뭐, 탄젠트 삼십 도야 뭐야? 어, 여기서, 이거분의 이거니까 뭐야? 루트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이거네 분의 이거니까 일. 그지? 탄젠트 육십 도는 요거 쓰면 되지. 일분의 루트 삼. 요런 식으로 되겠네. 그죠? 요게 특수한 삼각형. 그지? 사십오 도하고 정삼각형에 대한 삼각비의 값이야. 기억해. 뭐라고? 이거 해야 돼. 빵 하나 빵 하나 빵 무. 그리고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라고? 아하, 둘의 각을 합해서 구십 도가 되면 걔네들은 값이 똑같구나. 코사인하고 사인이. 자, 증명. 자, 이거 할게요. 각이 있고 이거 사십이 도야. 여기 사십팔 도 할게. 여기 사십이 도야. 여기 A, B, C야. 저 사인 사십이 도는 몇이니? 사인 사십이 도는 B분의 A지. 그래, B분의 A란 말이야. B분의 A. 사인 잘 봐. 이거분의 이거지. 코사인 사십팔 도는 뭐야? 이거분의 이거라니까? 똑같잖아. 이거 이거분의 이거. 코사인 사십팔 도도 B분의 A잖아. 아하. 잘 봐. 이걸 하나가 사십이 도면 나머지 직각이니까 항상 사십팔 도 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이런 규칙이 생긴단 말이야. 봐봐. 자, 코사인 육십 도 몇이야? 코사인 육십 도 뭐야? 이분의 일이지. 그럼 뭐 그거랑 같은 게 사인이 뭐야? 사인 삼십 도. 똑같잖아. 그래서 항상 뭐라고? 요각에 대해서 요각이 이렇게 항상 구십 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지? 여기 뭐 삼십 도면 육십 도고, 여기 사십이 도면 여기 사십팔 도고 똑같단 말이야. 이해감? 그 정도는 기억해 주셨는데, 그지? 자, 암기를 해야 되는데, 뭐, 뭐, 처음에 암기 못하면 그림으로도 괜찮아. 자, 애들이 이렇게 한다고. 지금 뭐라 써있냐면, 어, 다음, 음, 씨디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랬다, 얘를. 이렇게 해서 다 틀린다고, 애들이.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애들이. 봐. 선생님, 여기 삼십 도고요. 여기가, 어, 여기가 육십 도니까 외곽이니까 여기 삼십 도네요.
그치? 어, 그럼 여기랑 여기랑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럼 얘가 뭐가 돼, 여기가? 에이디가 이 루트 삼이네요? 그러니까 애들이 피타고라스를 배웠으니까 이렇게 한다고. 선생님, 여기가 육십 도인데 여기에 이 루트 삼이니까 이게 뭐야? 원래 특수비하면 어떻게 돼? 피타고라스에 의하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아, 이가 이 루트 삼이 됐으니까, 그지? 이가 이 루트 삼이 됐으니까 일은 메가시 돼? 루트 삼이 되지? 그죠? 그래서 선생님 디씨는 루트 삼입니다. 이래가지고 답을 쓰면 틀리는 거야. 무조건 틀린다고. 왜 그러냐면 학교 시험 볼 때 뭐냐면 이렇게 이건 피타고라스라는 거잖아. 뭐라고 나와 있냐면 디씨의 길이를 삼각비를 이용해서 푸세요. 이렇게 나온다고. 얘가 이건 피타고라스가 아니라고. 여기 이 단어는 삼각비를 이용해서 푸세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어, 어영부영 가르치면 안 돼. 근데 봐. 헤이, 보여. 지금 봐봐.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지금 나와 있는 건 육십 도하고 이 루트 삼이 나와 있지. 끝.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여기지? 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 등장하는 게 뭐야? 그렇지. 코사인 육십 도는 뭐분의 뭐야? 이, 이 루트 삼분의 x지? x는 뭐가 돼? 이 루, 그렇지. 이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육십 하면 되잖아. 와우. 그 이 계산법 아셔야 돼. 이는 삼분의 육이지? 바로 올라가서 계산되는 거. x는 뭐라고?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거야. 오호? 그럼 그렇군요. 아, x가 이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되니까 코사인 육십 도가 뭐니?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x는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답이 루트 삼입니다. 이래야지 완벽한 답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뭐라고 하면 안 된다고? 피타고라스는 하면 안 돼. 지금 뭘 배우고 있는 파트야? 그렇지. 삼각비를 배우고 있잖아. 이해가니?